중국어로 돌아보는 한국향교, 边走边看韩国乡校. 이번에는 어느 향교를 함께 가볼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저희들 이제 충청남도에 있는 향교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어느 향교인가요? 당진향교입니다. 자, 당진향교 중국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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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나라란 당, 진, 진, 네, 당진샹샤오, 당진샹샤오. 네, 당진향교 한글하고 유사하게 들리죠, 그렇죠? 당진샹샤오. 그러면 한국어로 당진향교를 한번 둘러보고 나서 당진향교 관련되는 중국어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당진향교. 당진향교는 충청남도 당진시 읍내동 215-1번에 위치해 있다. 1997년 12월 23일 충청남도 기념물 제140호로 지정되었다. 당진시 읍내동 남산 기슭에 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는 당진향교는 유헌이 위패를 봉안하고 지방민이 교육과 교화를 위해 1398년 태조 7년 또는 1407년 태종 7년에 창건된 것으로 전해지며 그 후 여러 번 고쳐졌다. 향교의 구조는 제사 공간과 교육 공간으로 구성되어 대성전, 명륜당, 동재, 서재, 내산문, 제기고 등이 있다. 교육 공간인 명륜당은 자연석을 이용한 주춧돌에 기둥을 세웠으며 정면 3칸, 측면 3칸이 호처마 맞배 지붕 건물이다. 대성전은 잘 다듬은 네모난 주춧돌에 원형 기둥을 세웠으며 정면 3칸, 측면 3칸이 맞배식 지붕을 하고 있다. 대성전에는 공자를 비롯한 오성과 성조 이현, 그리고 한국의 18선현이 모셔져 있다. 매년 봄과 가을에 석전이 거행되고 있다.
향교를 잘 둘러보셨죠? 그러면 당진 향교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乡校介绍,乡校介绍. 당진 향교는 당진시 읍내동에 있습니다. 당진시 읍내동을 중국어로 당진시, 시, 도시란 시자입니다. 그렇죠? 당진시 이내동, 동은 동입니다. 그래서 당진시 이내동, 당진샹샤오 位于 위치했습니다. 位于당진시 이내동. 자, 위치가 여기에 있네요. 당진향교. 자, 그러면 당진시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충청남도 당진시에 있습니다. 네, 보게 되면 네, 충청남도 중칭 뭡니까? 난도, 아, 중칭 난도. 그 다음 당진시, 당진시. 우리가 또 뭘 배웠습니까? 북도를 배웠죠. 북도는 北, 아, 그럼 충청북도 하면 중칭北道, 그렇죠? 중칭北道. 여기는 충청남도입니다. 중칭 난도 당진시. 그러면 당진시 보게 되면 여기에 서산시가 있고 예산군이 있고 아산시가 있으면서 여기에 당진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산시 우리 배웠죠? 중칭 난도 야산시. 아, 중칭 난도 야산시. 자, 그럼 충청남도 당진시 중칭 난도 당진시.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당진시의 네, 인구 어떻게 됩니까? 봅시다. 네, 2021년 5월 기준으로 16만 6,491명입니다. 16만 6,491명. 아, 16만 6,491명. 자, 그러면 당진 향교를 한번 네, 한자를 보겠습니다. 당, 당나라 당. 네, 그래서 당, 당나라. 그러면 당나라 당조 하게 되면 우리가 여기다가 당, 네, 이전에는 따당이라고도 얘기했습니다. 따당, 큰 대자, 따당. 또 당朝, 아, 당朝, 朝, 왕조란 뜻이죠. 당朝, 아, 따당, 당, 진, 나루진, 아, 나루진, 당진 샹샤오, 아, 당진 샹샤오. 자, 시골향 학교교 많이 봤습니다. 당진 샹샤오. 자, 그러면 당진 샹샤오 한자를 네, 단어를 다시 보겠습니다. 당진, 당진, 샹샤오, 샹샤오. 그 다음 충청남도 중칭난도, 중칭남도. 그럼 당진향교가 충청남도 당진시에 있습니다. 당진향교位于忠清南道당진시， 忠清南道당진시. 자, 그러면 네, 우리가 향교에 가게 되면 배향 공간인 따청殿있고 또 교육 공간인 명륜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명륜당을 중국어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밝을 명자, 그렇죠? 명, 룬, 당, 명, 룬, 당, 명륜당입니다. 명륜당. 네, 밝을 명자, 명, 룬, 당, 네, 명륜당, 명륜당, 명륜당. 발음이 좀 유사합니다. 그렇죠? 명륜당. 자, 그러면 여기는 명륜당입니다 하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여기에다가 여기란 단어, 这里, 这里, 여기, 그렇죠? 这里, 병음. 这里, 这里 이다, 是, 这里是 명륜당. 여기는 명륜당입니다. 여기는 당진향교 명륜당입니다. 这里是당진향교明伦堂, 당진향교明伦堂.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교학하는 곳이죠. 그렇죠? 교학하는. 그래서 강학 공간이라고 합니다. 讲学空间, 讲学空间. 这里是당진향교明伦堂讲学空间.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네, 당진향교의 중국어 한마디를 함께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명륜당에서 뭘 한다 했습니까? 공부를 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명륜당에서 공부를 한다. 자, 그래서 공부하단 단어입니다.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学习,学习, 공부하다, 学习. 그 다음, 누구 공부합니까? 네, 유생들, 그렇죠? 그래서 유생란 단어, 네, 유림, 루린, 루린, 루, 유교란 유자, 수풀림, 루린, 면이라는 거는 들, 루린면, 루린면, 어디에서, 어디에서, 在, 루린면 在明伦堂学习. 儒林们在明伦堂学习. 이렇게 끊어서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儒林们在明伦堂学习.儒林们在明伦堂学习. 유림들은 명륜당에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외부분들도 향교 오게 되면 명륜당에서 같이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儒林们在明伦堂学习, 공부하다 学习. 이렇게 해서 저희들 당진 향교 관련되는 단어를 배웠습니다. 당진乡校, 忠清南道 당진시 明伦堂. 마지막 儒林们在明伦堂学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배운 내용으로 우리가 중국어로 다시 한번 들으면서 향교 소개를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당진乡校。당진乡校位于忠清南道 당진시 이내동 215-1。1997年12月23日被指定为忠清南道纪念物第140号。位于唐津市义内洞南山山路的唐津乡校，于1398年太祖7年或1407年太宗7年开始供奉儒贤的位牌，承担地方居民的教育与教化功能。乡校的结构由祭祀空间和教育空间组成，有大成殿、明伦堂、东斋、西斋、内山门、祭器库等。教育空间明伦堂是利用自然石为基石，正面三间、侧面三间的单檐顶建筑。大成殿在精雕细琢的方形基石上竖起圆形柱子，正面三间、侧面三间，呈双排式屋顶。大成殿里供奉着包括孔子在内的五圣、宋朝二贤和韩国18先贤。每年春秋都举行释殿。 중국어로 돌아보는 한국향교, 边走边看韩国乡校. 네. 이번에는 어느 향교로 가볼까요? 네, 저랑 함께 새로운 향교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대구 향교로 가보겠습니다. 대구 향교 중국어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큰 대자, 大, 大, 대성전이란 대자죠. 大, 구, 丘, 대구, 大丘, 大丘, 대구 향교, 大丘乡校, 大丘乡校. 네. 그러면 일단 한번 대구 향교를 동영상으로 먼저 보고 중국어 수업을 들어가겠습니다. 대구 향교. 대구 향교는 대구광역시 중구 남산동 735-4에 위치해 있다. 1975년 2월 5일 대구 문화재 자료 제1호로 지정되었다. 대구 향교는 조선 태조 7년 1398년에 창건된 관학교육기관이다. 처음에는 교동에 자리 잡았으나 임진왜란 때 소실되었고 선조 32년 1599년에 달성에 재건되었다가 터가 부적절해 선조 38년 1605년에 다시 교동으로 옮겨져 구한말 1932년 지금의 자리로 다시 옮겼다. 이곳에는 성현들을 기르기 위한 대성전과 학문을 연마하기 위한 명륜당을 갖추고 있다. 대성전에는 공자를 비롯한 25분이 성현을 봉향하고 있으며 명륜당은 지역 유림들이 모여 학문과 도의를 강마하던 곳으로 그동안 많은 인재를 육성 배출하였다. 그 밖에 향교에는 동서재, 양사재, 낙육재, 유림회관 등 건물이 있다. 자, 대구 향교를 잘 둘러보셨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 대구 향교 소개를 한번 보겠습니다. 乡校介绍,乡校介绍, 향교를 소개하다, 介绍乡校. 네, 그러면 대구 향교 위치가 어디 있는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중구 남산동이란 구체적인 위치입니다. 중구 남산동, 中区,中区 南山동, 中区 南山동. 아, 이게 남산동이네요. 중구 남산동. 자, 그러면 어디에 중구 남산동인지 보겠습니다. 네, 대구광역시입니다. 대구광역시. 대구 大丘, 大丘. 광역시가 뭡니까? 광유시. 저희들 인천광역시를 배울 때 仁川광역시 배웠죠? 仁川광역시. 여기는 대구광역시 大丘광역시 중구 中区. 그럼 대구향교는 대구광역시 중구에 위치해 있다. 大丘乡校位于大丘广域市中区. 大丘广域市中区. 인천광역시 기억나세요? 네, 교동향교죠. 그렇죠? 桥同乡校位于仁川广域市江华郡桥同面 강화군 교동면에 있었습니다. 그렇죠? 대구광역시 大丘广域市中区. 그러면 이어서 대구시의 인구를 보겠습니다. 네, 240만 6,296명. 2021년 4월 기준입니다. 240만 6296大丘市人口 아, 광역시입니다. 네, 인구가 많은 편입니다. 자, 그러면 대구 향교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자, 큰 대자, 大, 大, 그 다음 丘 언덕구, 언덕이란 뜻입니다. 언덕구, 大丘, 大丘乡校, 大丘乡校. 네, 그러면 大丘乡校 방금 어디에 뗐습니까? 네, 대구광역시에 있습니다. 大丘乡校位于大丘广域市。大丘乡校位于大丘广域市。 구체적으로 大丘广域市中区 대구광역시 중구 남산동, 남산동에 있습니다. 大丘乡校位于大丘广域市中区南山洞. 네. 그러면 대구 향교에 저희들 이제 그 탐방을 갔을 때 마침 대구 향교에서 전통 혼례를 치렀습니다. 향교의 옛날 전통 그 건물에 현대식의 결혼을 하게 되니까 굉장히 많은 하객들도 있었지만 서방과 현대와 전통의 결합을 보면서 너무나 즐거웠던 영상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향교에서는 교육 공간이 있고 배양하는 공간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전통을 문화를 이어가는 공간도 있습니다. 나중에 대구 향교에 가게 되면 꼭 한번 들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당도 너무나 넓고 너무나 예뻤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러면 전통 혼례를 뭐라고 합니까? 전통, 传统, 传统. 다음 혼례, 婚礼,婚礼. 전통 혼례, 传统婚礼,传统婚礼. 네, 향교를 많이 둘러봤지만 전통 혼례를 치르는 향교, 우리가 탐방할 때 본 향교죠. 유일하게 전통 혼례를 그 시간에 진행을 해서 영상에도 좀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传统婚礼,传统婚礼. 네, 그러면 우리가 향교는 전통 문화를 가르친다. 그러면 전통이란 단어 传统, 문화는 뭡니까? 文化, 전통 문화, 传统文化. 그래서 传统文化,传统婚礼,传统 습관, 그렇죠? 习俗, 习俗. 네. 그래서 향교는 지금의 현대 교육에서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은 네, 선현들의 이야기나 인성교육이나 전통 문화를 보급과 활성화하는 역할을 잘 하고 있습니다. 大邱乡校举办传统婚礼. 자, 그러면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네, 대구 향교에서 전통 혼례를 거행했습니다. 大邱乡校举办 진행을 하다. 뭘举办했습니까? 传统婚礼, 전통 혼례를 네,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大邱乡校举办传统婚礼. 우리가 어떤 때는 举办란 단어 뒤에 회의를 넣습니다. 会议, 회의, 회의. 그럼 大邱乡校举办会议도 되죠? 네, 大邱乡校举办传统婚礼. 네, 대구 향교에서 전통 혼례를 네, 거행을 했습니다. 대구 향교에 가게 되면 유림회관의 옆에 전통 혼례를 문의하는 문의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주 전통 혼례를 하지 않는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大邱乡校举办传统婚礼.大邱乡校举办传统婚礼. 향교가 활성화되려면 현재 있는 유림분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향교를 자주 드나들고 편안하게 네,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데 전통 혼례가 굉장히 좋은 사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대구 향교를 둘러보면서 대구 향교 大邱乡校 전통 혼례, 传统婚礼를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어로 다시 대구 향교를 한번 둘러보면서 대구 향교 소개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大邱乡校。大邱乡校位于大邱广域市中区南山洞735-4的位置。1975年2月5日被指定为大邱文化遗产资料第1号。大邱乡校是朝鲜太祖7年（公元1398年）创建的官办教育机构，最初坐落于孝洞，但在仁川倭乱时被烧毁。于宣祖32年（公元1599年）在达城重建，后因地基不合适，于宣祖38年（公元1605年）再次迁回孝洞。公元1932年移建至现在的位置。这里有为祭奠圣贤而建的大成殿和为研学学问而建的明伦堂。大成殿内供奉着孔子等一共25位圣贤的位牌。明伦堂是该地区儒林聚会讲学的地方，期间培养了很多优秀人才。此外，乡校还有东西斋、养士斋、乐育斋和儒林会馆等建筑。